안녕하세요. 무동력 펌프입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 보여드릴 거는요, 이게 뭐냐면 그 창문에 하우스에 그 낮에 뜨거울 때 비닐이 올려서 열어주고 저녁에 이제 추워지면 닫아주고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전기 센서, 전기 장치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전기 코드 연결해 가지고 전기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게 아니고 실린더 같이 생겼어요. 예, 유압 실린더처럼 생겼는데 22도 정도에서 창문이 열려요. 예, 한 20도 전후에서 창문이 열리고, 이제 저녁에 온도가 떨어지면 한 17도 밑으로 온도가 내려가면 그때 다시 닫혀요. 예. 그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설치를 해 놓으면은 뭐가 좋냐면, 낮에 뜨거울 때, 저녁에 추울 때 하우스에 와서 손으로 열고 닫고 그거를 안 해도 되고, 전기선 가설이 필요가 없어요. 전기선 가설 필요 없고, 전동으로 하면 뭐 이렇게 큰 농사 짓는 것도 아닌데 전동으로 하면 뭐 고장 날 수도 있고 전기선 연결해야지 번거롭고 전기요금 들어가고 뭐 불편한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기 그게 없기 때문에 무동력 펌프하고 비슷해요. 그냥 무동력 창문 개폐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동 개폐기. 예, 낮에 뜨거워지면 자동으로 열렸다가 저녁에는 다시 닫혀요. 이거를 house 앞에 하나 설치하고 저기 뒤에 하나 설치를 했어요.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해놓으면 좋아요. 낮에 하우스에 뭐 심어놓고 낮에 한낮에 엄청 뜨겁잖아요. 이거 열어주지 않으면 안에 심어놓은 게 잘못하면 삶아져 버리거든요. 너무 뜨거워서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하우스에 뭐 심어놓은 거는 하우스를 열고 닫고 해서 온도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해놓으면 얘가 자동으로 창문이 내려왔다 열렸다 내려왔다 열렸다 하면서 사람이 없어도 돼요. 그래서 이거 해놓으면 엄청 편하고 좋습니다. 이것도. 네. 이것도 저기 보이는 실린더만 사가지고 제가 만든 거예요. 네, 보이시죠? 실린더만 사가지고 제가 만든 거고, 이게 저녁이 되면 이렇게 내려와서 닫혀요. 지가 자동으로 내려와서 닫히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 house 앞뒤로 하나씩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 네. 여기는 지금 창문이 조금 덜 열렸죠? 열리긴 열렸는데 좀 덜 열렸어요. 나중에 저 실린더를 돌려가지고 설정을 해주면 돼요. house 하나 있으신 분들 이거 설치해 놓으면 엄청 편하고 좋아요. 열고 닫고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한 20도 전후에서 뜨거우면 올라갔다가 한 10, 한 7, 8도 되면은 다시 닫히고, 더 추워지면 완전히 닫히고, 온도에 맞춰서 실린더가 열리는 폭이 틀려져요. 많이 뜨거울수록 많이 열리고, 좀 덜 뜨거우면 조금 열리고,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저 실린더 사가지고 창문은 제가 만든 거예요. 이렇게 밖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house 있으신 분들은 이거 피리 하나 달아서 사용하시면 엄청 좋습니다. 열고 닫고 할 필요가 없어요. 한낮에 엄청 뜨거울 때 house 가운데로 열기가 빠져나갈 수 있게 자동으로 이게 열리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알아서 온도 조절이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전기선 필요 없어요. 건전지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엄청 괜찮습니다. 이것도 house 자동 개폐기예요. 무동력 house 자동 개폐기. 괜찮죠? 이거를 요즘 날이 점점 뜨거워지기 때문에 계속 이걸 달아야지 달아야지 하고 있다가 오늘 설치를 했어요. 앞뒤로. 이거는 나중에 이제 열리는 거 봐서 저 조절을 하면 창문이 좀 더 많이 열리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조절을 하면 돼요. 앞에 거는 저기 있는 건 많이 열렸는데 여기는 조금 덜 열렸습니다. 이거 house 무동력 자동 개폐기도 이건 자동 온도 조절 장치예요. house 자동 온도 조절 장치. 예. 만들기 힘드신 분들은 전화 주세요. 제가 만들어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가로 세로 사이즈 알면 그 사이즈에 맞춰서 창문 틀 만들듯이 바깥 틀, 안쪽 틀 맞춰가지고 house 파이프에 피스로 고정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여기는 좀 많이 열렸죠? 뒤에보다 좀 많이 열렸어요. 이쪽은. 저거는 실린더를 돌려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게 힘이 상당히 강합니다. 저 실린더가 온도가 뜨거워지면 이 미는 힘이 엄청 강해요. 네. 이게 상당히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house 뭐 농막이나 이게 텃밭 농사 조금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house가 하나씩은 다 있잖아요. 자동 온도 조절 장치, house의 필수 장치입니다. 전기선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간편하고 실용성이 좋아요. 고장도 안 나요. 저 밑에 house에도 하나 달려 있는데 고장 안 나더라고요. 저기 달아놓은 지는 한 1년 넘었거든요. 아, 몇 년, 아, 됐구나. 지금 저기 차광막 씌워놓은 house에 저기 하나 달려 있는데 몇 년 됐어요. 근데 고장도 안 나더라고요. 작동도 잘해요. 저녁에는 닫히고 낮에 뜨거워지면 자동으로 또 열리고, 예, 상당히 괜찮은 이 아이디어 제품이에요. 이것도. 이게 있으면 이제 house를 낮에 뜨거울까봐 약간씩 열어놓고 다니는데 열어놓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잘 닫고 다니시면 돼요. 알아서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잖아요. 위로 올라가면 앞뒤로 달아놓으면 뜨거운 공기는 금방 빠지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